자, 안녕하십니까. Svaha 천일기도 천일법문 제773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강법여님의 불자신 노계 및 법명수계를 받으면서 운전면허 시험을 본다고 시험관에게 빌거나 학교 시험을 본다고 선생님께 빌어서 되는 것이 아니듯이 우리 역시 불보살님들께 빌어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스스로 깨달아야 하는 것처럼 저도 역시 스스로 열심히 노력할 것입니다. 스님께 강의 들은 시간이 그리 길지는 않았지만 마음속에 느낌으로 담아진 것은 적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라고 했는데요. 오늘은 161280 장법여등님의 천수경을 공부함에 대해서 살펴보는데요. 천수경 1단계를 공부하며 우리는 흔히들 행복한 삶을 원하지만 진리를 모르면 늘 불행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행복과 불행은 상황과 여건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바로 마음에서 비롯되는 것임을 알아야 할 것이지요. 설령 부부싸움을 하고 나서 동해바다를 간다라고 해도 마음이 시원하지는 않지만 오히려 동해바다를 가지 않는다 해도 남편에게 사랑을 받으면 동해바다를 간 것보다 더욱 큰 행복을 느낄 수가 있을 것이죠. 우리는 삶에서 행복을 바라면 바랄수록 고통 속에 지낼 수 있고요. 세상의 삶이 모든 것이 다 고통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면 오히려 더 행복할 수가 있다는 것이지요. 이와 같이 불교는 무엇을 얻고자 빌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담고 있는 마음을 잘 닦아서 늘 행복한 마음을 지닐 수 있도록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익혀서 스스로 부처가 되어 스스로 부처의 실천행을 하는 것이고, 가장 보편타당한 사람다운 언행을 배워서 사람답게 실천하며 평안함을 얻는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동안은 그냥 까막눈처럼 아무것도 모른 채 빌고 절만 하면서 다니다가 이제 조금 조금 공부를 하면서 뜻을 알게 되니 정말로 너무너무 재밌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읽고 또 읽고 하나하나 뜻을 알고 보니 스님의 법문이 정말 너무나 고마웠습니다. 스님, 마음의 눈을 뜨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배운 것도 부족하고 나이도 있고 보니 여러 가지가 어렵지만 그래도 편안한 마음과 그동안 알지 못했던 부처님 가르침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다 하는 것 하나만 해도 너무나 행복하다 하는 생각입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라고 했는데요. 천수경 2단계를 공부하면서는요. 우리가 사는 세상이 비록 울어야 하는 세상이다라고는 하지만요. 불법을 깨우쳐서 한 마음을 바르게만 낼 줄 알고 또 세상이 모두가 정토가 되는 것이고 극락이 되는 것이지요. 처해지는 모든 여건과 인연들이 모두 열반락이 되는 것일 테고요. 또한 부처님의 가르침인 화엄경, 아함경, 방등경, 반야경, 법화경, 열반경 등의 모든 내용들이 바로 이 천수경 안에 함축이 되어 있다라고 하시니 이 천수경의 이치만 바르게 알고 바르게 실천을 한다면 날마다 좋은 날, 날마다 행복한 날 이루게 되리라는 생각입니다. 하나하나 알아간다는 것이요, 정말 재미를 느끼게 합니다. 모든 것이 내 마음에 있다라고 하니 마음을 비우고 내려놓아 참된 불자가 되고 싶은 마음입니다. 너무 늦은 나이기도 하고 마음을 내려놓을 것도 없어요. 또 마음을 채울 것도 없어요. 지금 있는 그대로에서 그대로 하시면 그게 열반락이에요. 너무 늦은 나이기도 하고 늦은 시간에 불법을 알게 되니 안타까움이나 아쉬움도 있지만 그래도 하는 데까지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 라고 했는데요. 다음 시간에 이어 살펴보기로 하고요. Svaha 천일도 천일법문 제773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